야, 진짜 너무.
자, 인사할게. 자, 우리는 무려 네 번째 완전체 출연이고에서 온 나는 말이지. 법이 개정이 돼서 아직도 30대 이특이야! 한 명씩.
아니야, 나는 토크는 됐고 오늘 아는 형님의 춤추러 나온
은혁이야.
우주대스타 김희철이야. 야, 이 자리가 우주대스타.
아, 이 자리가 어려워.
시원하게 시원하게 뱉질 못하네.
이 자리가 어려워.
나는 아는 형님의 형님들을 과반 이상을 사랑하는 규현이야.
자, 우리 의원님.
안녕, 나는 아는 형님에서 자신 있는 최시원이라고 해.
아, 진짜 과하게 잘생겼다.
매일 니즈를 갱신하는 남자 니갱남 예성이라고 해. 반가워.
아니, 근데 예성이가 저 뒤에 있는데 호동이 목소리 듣더니 갑자기 막 떠는 거야. 아, 왜 그래 왜 그래.
깜짝이야. 저 아직까지 제 목소리 트라우마 있나?
트라우마를 극복한 줄 알았는데 아직도 극복이 안 됐나 봐.
내가 옆에 있었는데 정말 그 얘기했어.
너무 옛날 얘기야, 너무 옛날 얘기야.
자, 가자.
이스시.
난 진짜 찐으로 매주 한 번도 안 빼고 아형을 지켜보고 있는 동해라고 해.
나는 슈퍼주니어의 자신 있는 자신 있어! 어린 왕자 려욱이라고 해.
1부보다 2부가 편한 신동이야.
네, 전학 신청서 대신에 이걸 좀 준비를 해봤어요.
아니, 이택이 오늘 또 다른 준비를 했어.
다른 준비했지? 바로 슈퍼주니어의 토크박스. 슈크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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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키워드가 있어. 던지는 거지, 이렇게.
던져서 나오면 각자 있는 내용들 쫙 얘기해야 돼.
썰을 풀어야지.
그렇지. 자,
대장 화이팅!
가자!
자, 슈퍼 비하인드. 신동이 춤을 잘 춰요? 은혁이 춤을 더 잘 춰요? 진짜 많이 그냥 쳐볼게. 그러면은 너희가 이 노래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는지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노래를 각자 재해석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Let's go!
심사위원 대표는 우리 경훈이가 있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냉정하게 봐줘야 돼.
우리 여기에서 1등 하는 사람이 이제 슈퍼주니어에서 춤 제일 잘 추는 사람으로 1년간 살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지? 음악 주세요.
가자!
하이!
나는 개인적으로 동의를.
처럼 너네 메인 보컬이 누구야?
누구야? 진짜 누구야?
이것도 되게 많이
메인 보컬은 나지.
나는 이거 안 했으면 좋겠는 게 춤은 재밌게 이렇게 하는데 메인 보컬은 진짜 이거는 자존심. 진짜 예민해.
아니 메인 보컬은 나로 시작했어.
예민한 성격이라서 예성이야.
그거 알지? 노래하는 사람들은 그 자존심이 있어. 자기 노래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는데.
근데 다 칼라가 다른 거니까.
K, R, Y 중에 규현이 중에.
려욱이, 예성이, 규현이.
일단은 top 3야 일단.
top 3 야, 셋 중에 누구야?
top 3인데 이 중에.
누구야?
규현아, 넌 너라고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대중이 정하는 거지 뭐. 대중이 정하는 거지 뭐.
싱글 대박나 뭐. 려욱이네 또 이렇게 어떻게 평가해?
예성이랑 규현이 생각했을 때.
보컬로서.
본인도 포함해서.
예성이 형은 예성이 형은
어. 어.
원래 슈퍼주니어 초창기 때 메인 보컬. 초창기 때 메인 보컬.
아, 초창기 때.
메인 보컬이었던.
한때는 잘했다.
초창기 메인 보컬.
초창기 때 메인 보컬이고.
지금은?
아, 지금도 메인 보컬이야. 예성이 형은 진짜 없으면 안 되는. 그리고 이제 규현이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 메인 보컬.
규현이는?
인정 안 하는데?
쟤는 메인 보컬 안 했으면 좋겠어. 쟤는 메인 보컬 안 했으면 좋겠어. 아, 왜냐하면 쟤는 혼자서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냥 솔로 가수.
나가라.
나가 있어.
나가세요.
나가 있어.
근데 이제 슈주에서는 목소리가 조금 약간 하이톤이나 좀 약간 밝은 느낌이 난 것 같아. 그래서 난 나라고 생각.
자, 그러면
려욱이는 메인 보컬은 려욱이다.
초창기 메인 보컬 예성.
근데 예성이 형이 참 나는 그 또 리드 보컬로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옛날에 스케줄 다닐 때 보면 애드립 형이 많았단 말이야. 맞아. 그러면 형 항상 차에서 연습을 해. 맞아. 연습을 우리는 이어폰을 꽂고 있으니까 뭐라고 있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옆에서 가만히 있는데 그냥 가만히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옆에 있다가
아침 일찍.
진짜 깜짝 놀래.
너무 놀래. 어, 뭐야?
진짜 놀래.
그럼 막 그 파트를 연습하는 거야.
책임감이 있어.
예성이가 생각하는 셋 중에 순위는 누가 1등이라고?
그래, 세워보자.
1등만.
한 명, 한 명.
나.
솔직한 거지.
그 규현이는?
그래, 규현이 한 명만.
난 순위 말고 다른 얘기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뭐냐면 순위는 뭔지 모르겠고 그냥 사실 내가 좀 나중에 들어왔어 팀에.
안 돼, 안 돼, 안 돼. 그치.
데뷔를 한 상태에서 내가 그 다음에 선생님 앞에서 노래를 부른 적이 있었어.
우리 잘해봅시다.
밑에 구름 때문에 얼마나 고민이 많았는데.
이걸로 자기가 1위다.
결국 예성이랑 려욱이로 선생님이 흡족해하지 못하신
현재 분위기를 봐서는 약간 시원이는 붕 떠 있는 것 같은데. 춤도 아니고 노래도 춤도 아니고 노래도 아니고. 비주얼, 비주얼! 이미지! 붕 떠 있는데. 야, 그리고 선해.
Attitude 1등.
Hi.
사실 7년만 갔어도 많이 갔다라고 했는데 지금 17년을 하고 있거든.
계약을 지금 몇 번째 한 거지?
세 번째.
세 번째.
세계가 봤을 때 주로 나가자 쪽은 누구였어?
나가자 쪽은 나는
시원이 왜 웃어?
이거 얘기.
이거 얘기해도 되나?
아야, 야, 다 해야지.
해도 돼?
다 이해하고.
재계약 시즌 막 얘기를 하면 우리가 막 회사에 어떻게 계약을 하니 어떻게 남느냐 하면 시원이가 보고 있다가 형 500억 땡겨 올게요. 500억 땡겨 올게요.
대박이었어. 대박이었어. 대박이었어.
땡겨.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야 슈퍼주니어한테 500억을 태워 그러면은 형 그럼 우리한테 그렇게 투자한다는 그 CEO들이 굉장히 많고.
야, 이 얘기가 재밌다. 아니, 그 500억을 어디서 땡겨와, 시원아?
자기 저금통에서 땡겨올 수도 있어.
예, 이거 돼지 저금통?
아, 돼지 저금통에.
저금통 털면 500억
그렇지.
우리 가족 중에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누가 제일 먼저 할까? 이런 것도 궁금증.
얘기 많이 하지.
심지어 우리 요새 그런 얘기해. 야, 누가 결혼했다가 누가 다시 돌아올까 이런 얘기도 다 하고 있어.
조금 더 심해서 누가 제일 먼저 저 세상으로 갈까 얘기도 하고. 진짜.
이런 얘기 하지 마.
아 진짜 그래서 신동이는
내가 진짜 얘기했어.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순간에 내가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날 위해서 콘서트나 파티를 꼭 해줬으면 좋겠어.
미안한데 우리한테는 얘기해봐야 큰 의미가 없는 게 확률적으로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너보다는 우리가
그렇지, 그렇지.
가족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서 그 5월쯤에 이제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생일이 이제 4월 4일이야, 내 생일이. 사실 우리 멤버들끼리는 이제 막 생일 선물을 뭐 챙기기에는 이제 너무 오랜 세월이 막 흘렀고. 근데 이제 내 생일날 동해가 이제 나한테 이제 딱 따로 이렇게 잠깐 와보라고 부르더니 봉투를 하나 나한테 주는 거야. 진짜? 근데 봉투가 꽤 두꺼워. 열어봤는데 진짜 돈이 엄청 들어있는 거야, 진짜.
진짜?
진짜로?
진짜, 진짜 너무 두껍게.
와, 역시 동해물과 죽방멸치.
아니 진짜. 진짜 그 노란 돈이.
아 노란색 신사임당 선생님.
엄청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야, 왜, 뭐야 이게 왜 이거 왜 놔주는 거야? 그랬더니 아 이거 어머니 갖다 드리라고. 그래서 나 그 여행 가지 않냐고. 여행 가서 이제 가족들이랑 이제 어머니 드려서 여행 갈 때 이거 좀 보태서 쓰라고. 그거를 이제 딱 챙겨주더라고.
아, 멋있다.
그때 되게 고마웠어.
역시 고마운 돈이야.
목포를 내려가야 되는 그 상황이 있는데 근데 시원이가 갑자기 오더니 야 너 아버지 뵈러 간다며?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아빠 잠깐 인사드리러 오려고 그랬지. 그랬는데 같이 가자. 우와. 아니 너 스케줄 돼 안 돼? 그러니까 난 스케줄 뭐 빼면 되지 뭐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너무 멀잖아 사실. 버스로는 한 4시간 5시간 걸리고 거기까지 가는 거 자체가 힘들잖아.
맞아.
그냥 마음만 받고 전달할게 했는데 가진 못하더라도 내가 뭐 하나 준비는 할게.
헬기?
헬기? 아니 그래가지고 했는데 갑자기 원래는 이제 산소에 갈 때는 뭐 이렇게 소주나 이렇게 해서
소주
약초 같은 거
하잖아. 근데 갑자기 시원이가 너무나 이제 명품처럼 생긴 그 발렌을
발삼?
발삼을 30년을
거기 발삼도 뿌리고
거기다 뿌린다고.
네, 그래서 이제 술을 모르니까 그래서 이거 아버지는 갖다 드릴게 이거 그렇게 하는 게 맞지? 그래서 그냥 아버지 드리면 돼 한 거야. 산소에 그걸 다
야, 30년 안에 기철이 형이었으면 마셨지.
야, 진짜. 아니 그거 만취하겠는데 그거 만취하시겠는데.
그러니까 그 위스키는 뭐 샷잔에 먹어야 된다며. 샷잔까지 챙겨주는 거야. 샷잔이 조금밖에 안 들어가잖아. 그거를 몇십 번을 계속 아버지 이거 시원이가
취하셨겠다, 취하셨겠어.
그래가지고 이제
마음이 그래도 따뜻하네.
그래가지고 시원이가 챙겨줘가지고 아버지한테 인사를 좀
야, 대단하다.
근데 확실히 있어?
시원이한테 받은 거
받은 거 있어?
다 다 나오네. 소리가 통이 크더라고.
아니 그 사실 나도 이제 올해 되게 좀 이제 힘든 일 겪고 나서 시원이가 이제 전화가 온 거야. 야 그래도 가족들이 지금 이제 그 기력이 좀 많이 떨어졌을 텐데 내가 좀 뭐라도 좀 보내줄게 해가지고 뭐라도 보내줄게 해서 이제 집에 갔어. 근데 이게 뭐 한 박스가 막 큰 게 와 있는 거야. 그걸 열어봤더니 전복이 한 박스가 와 있는 거야.
산삼?
근데 얘네가 다 막 살아있어.
그럼 시원이가 직접 물질한 거다.
그래서 심지어 근데 그래서 한 1시간을 손질을 했어.
물질한 거죠.
손질해서.
손질하기 힘들거든.
그치 전복이.
기력이 그냥 더 떨어졌어.
너무 힘들다.
사실 이특 씨, 특이 형이
편한다면 이특 씨가 편하니까.
특이가 군대 가기 전에 내가 너무 항상 고마워가지고 파티를 한번 크게 열어준 적이 있어. 그런데
사이즈가 다르다.
그러니까 위대한 개츠비 같은 거.
벌써 10년 전이니까.
그치. 그 정도 됐지.
벌써 10년 전이니까 이제 20대잖아. 그리고 근데 엄청 형한테 고마운 게 많아가지고 뭐 크게 파티를 열어줬는데 왔다가 앉아 있으면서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뭔가가. 형, 그 마음에 안 들 때 표정 있잖아.
그치, 그치.
이거.
아, 눈치 엄청 보여, 눈치 엄청 보여.
그러면 하고 있다가 형을 축하해 주려고 온 거잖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좀 형도 좀 맞춰줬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그 있다가 가야겠다. 가는 거야, 갑자기.
그 대사 얼마?
가야겠다 뭔지
뭔지 너무
아니 이태를 위해서 파티를 열었는데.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진짜 근데 기억이 안 난대. 그래서 동해도 있었고 멤버들이 있었거든. 근데 이제 결국에는 큰 비용을 들여가면서 파티를 열어줬는데 당사자는 갔고 심지어 10년 뒤엔 지금 기억을 못하는 거야. 그래갖고 이게
보상을 해야 되겠다.
아니
편집 순서를 미담을 마지막으로 넣어주세요.
이특 씨는 왜 그랬어요?
정훈이가 해외 콘서트 갔을 때 3일 내내 왜 기억을 못하냐고 계속 그러는데 진짜 기억이 안 나.
그러면
이걸 왜 기억 못하지?
그만큼 나한테 임팩트가 없었어. 임팩트가 없었어.
아니 근데 동해도 자리에 갔잖아.
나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지만 멤버들이 거의 다 있었어. 왜냐면 이제 거의 다 있었어.
다 있었다고?
시원이가 며칠 전부터 계속 야, 특이 형 보내야 되니까 가기 전에 우리가 송별회 하자.
스태프들도 다 갔어.
처음으로 멤버들 중에 군대 가는 거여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어쨌든 이렇게 계속 보고 있었는데 특이 형이 와서 사실 진짜 얼마 안 있었어. 진짜 얼마 안 있다가 이렇게 보다가 특이 형이 이제 나 갈게 이렇게 된 거야.
기억 안 나지.
진짜.
근데 이제 시원이 살짝 이제 샴페인 좀 먹으니까 살짝 이제 기분이 좀 좋아졌지. 근데 형 어디 가요, 형? 그러니까 형 위에서 다 이렇게 와갖고 다 준비했는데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아니 그냥 나 그냥 갈게 그래 한 거야.
그래?
특이 형이 이제 밖으로 나갔어. 나갔는데 시원이는 샴페인 잔을 들고서 아 형, 형 어디 가요? 아 형, 형 어디 가요?
많이 준비했네.
진심으로.
아, 토크 준비 많이 했네.
횡단보도 앞까지 나왔어.
맞아.
근데 시원이는 아 형. 아 형 때문에 다 준비했는데 이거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원이가 저 이제 형 가면 다시는 이런 거 안 해요. 이렇게 시원이 섭섭한 거야. 근데 이제 특이 형도 이제 좀 불편하고 그냥 집에 가는 스타일이야.
아니면 약간 진지하게 내가 군대를 가기 위한 파티인데 나는 별로 즐겁지 않은데 아이들이 너무 즐거운 거야.
그거였을 거야.
그럴 수도 있어.
아이들은 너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아 근데 아무튼 그래서 나는 형 좀 너무했다.
이걸로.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좀 서운했지.
특이가 한번 열어줘라 이제 대신.
아,
그래 연말에.
형이 파티 열어주면 되겠다.
멤버랑 단둘이 보는 걸 되게 좀 불편해. 그냥 모르겠어요. 난 솔직히 처음 얘기하는 건데 이 친구한테. 그 친구랑 조금 어색함을 좀 풀어보고자 평소에 정말 부르지도 않는 멤버인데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제 연락을 했어. 술자리 한번 올래? 술자리 한번 올래? 그 멤버가 규현이야.
아니 혼자만 어려워하는
근데 규현이도 놀란 거야. 신동 형이 날 술자리에 근데 규현이, 은혁이, 신동이 이렇게 셋이 있으면 편해.
같이 밖에서만
근데 규현이, 신동이 둘이만 있는다? 이거는 지금 우리 팀에서 조금 어색한 느낌이야. 그래 본 적도 없고. 그래서 멤버들이 아닌 다른 많은 친구들이 있는 자리에 불렀던 거야. 그래서 우리 집에 이제 놀러 온 거야. 띵동 해가지고 친구들 다 모였는데 그래 규현 왔어. 야 내 친구들한테 야 규현이가 왔어. 내가 부르니까 온 거야. 막 나도 막 어깨도 올라가고 자리에 앉아가지고 막 마신다. 한 30분 40분 지났을까? 안방으로 날 싹 부르더니 형 이렇게 많은 데는 난 부르지 마.
형 나는 이걸 안 맞는 것 같아.
야,
좀 취해서. 좀 취해서.
아니 취한 건 아니야. 그러더니 그러더니 딱 한 시간 자리 딱 채우더니 시계 보더니 형 난 먼저 일어날게.
술 안 취했는데.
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그 자리에 전 여친이 있었거나 밖에서 현 여친이 있었거나.
나가는데 신동이 형 규현아.
신동이 소주, 신동이 소주,
치킨.
닭다리, 닭다리.
치킨 들고. 아니 근데 그날 나는 신동이 딱 부르니까 난 감동받은 거야. 신동이 형이 나 이렇게 또 챙겨주는구나. 그래서 되게 기대감에 도착을 했어.
집에 딱 갔어.
도착해서 띵동을 눌렀어. 그래서 문을 딱 열었는데 신발이 60개가 있는 거야.
야, 이게 지금
그러니까 30켤레 아니네 거의 진짜 많았어.
진짜 많았어.
아, 들어갔는데
나 사람 많이 부르는 걸 좋아해.
그건 어색하지.
30명인가가 있었어. 진짜 나는 어째 제일 좋아하는 게 한 4명에서 6명짜리 소규모.
소규모.
왜냐면 대화를 하면 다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좋아하는데 너무 모르는 사람도 너무 많고 막 이러니까 아, 나 이런 자리 좀 불편한 것 같아. 나 좀 이따 먼저 갈게 해서 얘기를 했지.
2년 전에 크리스마스 날 단둘이 만난 적이 있었어.
아, 정말.
그날은 나한테
야, 재수도 없다. 크리스마스 날. 야, 크리스마스 날.
야, 왜 만났어?
크리스마스에 둘이 만났다고?
기억하면 여기에 예성이 형 동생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 아는 형도 있었고 막 있었는데 형이 안 가는 거야. 왜냐면 이 형이 장염이 걸렸어. 그날 또 장염이 걸렸는데 형 아프면 가. 아니야, 나 마실 수 있어. 그러더니 먹더니 으악!
아 근데 나는
아니 뭐야 이게?
아프면 제발 가. 괜찮아, 괜찮아. 근데 아니 난 너랑 크리스마스 처음 같이 보냈는데 이렇게 갈 수 없대. 그래서
내가 부른 거고 내가 맞는 자리였고.
좀만 더 참아보겠대. 그러더니 막 이렇게 하면서 또 짠을 하는데 아니 형, 쉬어, 쉬어. 아니야, 다시 짠할 거야. 그러더니 짠을 하면서 딱 오더니
아 웃기다 웃기다.
근데 예성이 형이 되게 감동받았나 보다.
왜 예성이도 워낙 제 집에만 있어서 밖에 내가 가끔 보러 가더라 엄청 좋아해.
그러니까 내가 직접 거래를 엄청 많이 하거든. 근데 한 번은 골프채 새 거가 있었어. 근데 이게 나랑 스펙이 좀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를 올리자 해가지고 80만 원짜리여서 65만 원에 올린 거야.
아, 골프 잘 쳐. 새 거를?
새 거를. 비닐도 안까지 그냥 완전 새 거. 근데 누가 네고가 들어온 거지. 저 60만 원에 안 될까요? 해서 아, 난 너무 감사해서 네, 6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같이 골프 치던 대표님이 야, 그 좋은 걸 무슨 60만 원이야, 65만 원에 팔아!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래서 아, 어떡하지? 다시 가격을 어떻게 올리지? 생각을 하다가 저 죄송한데요. 저 와이프가 60만 원에 팔 거면 팔지 말라고 하는데요. 얘기를 한 거야.
얘기를 하니까 그 살려는 사람이 아, 와이프 말은 들어야죠. 내무부 장관님 말은 들어야죠. 65만 원에 제가 사겠습니다. 딱 그러는 거야. 진짜. 근데 이제 거래하는 날에 모자랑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데 근데 명함을 보내는데 그 성형외과 원장님이라고 명함이 있는 거야. 그래서 올라가서 이거 딱 들은지 야, 이거 비닐만 까지면 60만 원인데 야, 골프 좋아해요? 막 물어보는 거야.
그분이 TMI네 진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하더니 원장실 뒤에 골프채가 쫙 있는 거야. 나는 골프채가 나오면 이것도 쳐보고 저것도 쳐보고 야, 이거 나한테 잘 맞을까 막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분 성대모사를 하네.
아, 그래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돈 받아가야지, 돈 받아가야지. 근데 봉투를 딱 준 거야. 근데 아, 감사합니다. 세어봐, 세어봐. 그래서 하면서 맞습니다. 65만 원 썼어. 아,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잠깐. 어? 그런 거야. 날 딱 쳐다보더니. 날 딱 쳐다보더니 이특. 이특. 마스크랑 모자를 쓰고 있는데.
그 표현력이 너무 웃기다. 다 설명하고 안 달래.
내가 제가요? 이랬는데 갑자기 내가 성형외과 30년 했는데 모르면 원장 때려쳐야지! 딱 그러는 거야. 그거 어쩔 수가 없잖아. 마스크 쓰고 있는데 마스크를 내리면서 안녕하세요. 근데 그 다음부터가 문제인 거야. 나는 이 결혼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그 원장님이 골프채 이렇게 하더니 결혼을 했어? <laughs> 이특 씨 5만 원 깎아주기 그렇게 싫었어요. 얼굴이 터질 것 같은 거야. 아, 그래가지고 내가 아, 저 그게 아니고요. 저 매형이 사실은 무슨 매형이 이특 씨 5만 원 더 줄까? 막 이러는 거야. 너무 너무 창피한 거야. 아, 그래가지고 아, 그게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아, 웃기다.
그 이후로 원장님과 가끔씩 안부를 주고받으면서 내년에 골프 약속을 잡았지.
진짜 골프로
창피함을.
그렇지.
다 까고.
맞아.
토크를 하겠다 이거 아니야 지금. 이거 대단해.
거를 타선이 없는 토크였어요.
반전 영화 갈라는데 이트. 반전 영화.
자, 마지막 홍보. 타이틀은 뭔가 타이틀.
타이틀이 Celebrate.
축하하다. Celebrate.
약간 캐롤 느낌이야 노래가.
좋다, 너무 좋다.
캐롤이지? 그 노래뿐만 아니라 앨범 수록된 곡들도 거의 다 이제 겨울 캐롤에 어울려.
우리의 어떤 그 러블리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겨울 앨범을 좀 내보자 라고 해서 이게 앨범이 됐지.
근데 이 형을 꼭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해줘야 돼. 안 하면 삐져.
그거 좀 해주면 되잖아.
어느 정도냐면 여기서 은혁이가 웃기잖아. 그럼 내가 시원해 그러면
가, 가, 끝까지 가.
이런 느낌이야. 여기서 꼭 저기까지. 그리고
바로 앞까지 와서 다른 것도 해줘야 돼. 어떻게든 하이파이브를 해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어떻게든.
다 성향인 거지.
맞아.
사실 굉장히 좋은 거야. 좋은 에너지인 건데 사람마다 안 맞으니까.
근데 내가
근데 얘가 기분이 나쁘면 나 이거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라고 뭔가 좀 얘기하면 좋은데 갑자기 굉장히 감정적으로 표현을 하더라고. 나도 그때 순간 울컥한 거지. 이게 뭔가 이렇게 좀 뭔가 화가 난 거지. 그래서 내가 려욱이한테 너 진짜 나 안 볼 자신 있냐 그랬어.
근데 여기서 이미 려욱이는 언성이 많이 올라간 상태.
올라갔었어. 그래서 내가 너 정말 나 안 볼 자신 있어? 딱 그러니까 얘가 그때 명언을 했지.
뭐라고?
어떻게?
자신 있어!
아니 이거 문제 안 되냐? 야 이거 문제 안 돼? 야 이거 문제 안 돼?
여기가 자신 있어 했을 때 시원이가 당황을 많이 했어.
왜냐면 려욱이 톤이 엄청 높아.
아니 진짜 진짜
자신 있어, 자신 있어 하기 전에 그 전에 이미 살짝 올랐어.
하이파이브 하지 마!
내가 그때 놀란 게 얘가 자신 있어 얘기한 게 놀란 게 아니라 얘가 정말 톤이 높아가지고 그때 주변에 있던 스태프들까지 다 놀랬거든.
엄청 높게 했어.
아니 그러니까 사실 어는 좀 셌어. 내가 어! 얘가 이렇게 말을 했어.
아니야.
자신 있어 해봐.
어! 자신 있어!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런 게 아니야.